Thanks very much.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Bye.
So should I be getting there?
Yep.
Thank you. 새벽 네 시 다섯 시도 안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공항 같다. 버스 짱 많아. Hello. Gate eighteen. Gate eighteen. Thank you. 시간이 많기 때문에 응? 삼십오 분에 체크인 해야 돼? 기다려야겠네. 제가 그리고 쿠알라룸푸르에 오래 안 있고 페낭으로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음, 너무 또 city city예요. City city인데 비가 너무 와. 아우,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 진짜. 너무 많고 못 견디겠는 거예요. 페낭이 또 여기서 그렇게 멀지 않더라고요. 물론 다른 데도 있었지만 우선은 제가 가고 싶었던 원래 원하는 그런 도시와 느낌이 좀 비슷하고 약간 제가 예상하기로는 치앙마이 느낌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기분이에요 그냥. 왜냐면 이 도시 자체가 그 도시만의 느낌이 있더라고요. 완전 그냥 city central 이런 느낌 말고 그래서 가야 되겠다. 드디어 들어왔네. 어. 오. 오, wow. 나는 몇 번이었지? E A. E A는 어디 있지? 오. 이제 여기서 한 네 시간 갈 거예요. 완전 기절했어. 아, 너무 졸려. 버스가 한국 돈으로 구천 원 정도 되거든요. 근데 자고 일어나서 봤는데 여기 뭐가 있더라고. 근데 아, 작동 안 해요. 아예 안 해요. 뭔지도 모르겠어. 마사지인가? 아, 뒤에 분 이어폰 안 쓰신다. 여기도 그런 문화가 없나? 도착했나 보다. Hello. 가게가 다 닫았어. 아, 그래도 지금 가려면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는 카페니까 열지 않았을까? 안 열었을까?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카페도 아니라서 진짜 답이 없다. 여러분. 아, 진짜 배가 너무 고파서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오른쪽으로 꺾으면 나오네. 아, 근데 진짜 가게가 거의 문을 닫았구나. 아, 나는 오늘 월요일이라서 쉬는 날인가 했어요. 아니, 비가 와서 다 집에 가셨나 했는데 라마단이었네. 아, 그러면 이번 달 여행 어떡하냐? 라마단인데? 나도 라마단 맞춰서 생활해야 될 것 같은데? 귀엽다. 아, 더워. 비 오는데 더워. 이거 보니까 눈에 하나도 안 들어와요. 음, 대만 느낌도 나고. 아우, 대만 가고 싶다. 근데 잘 맞게 온 건지 모르겠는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배고파. 죽겠다. 나 지금 breakfast time인가? 버거 먹을까, 버거? 여러분, 제가 버거랑 이제 콜라 시켰는데요. 너무 배고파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얘를 먼저 시켰어요. 이거는 초코 아이스크림은 아닌데 케이크인가? 모르겠다. 음. 오, 와우. 음, 기분이가 좋아졌어요. 음, 너무 맛있어. Oh my god. 난리 났네. 장난 아닌데? 야채, 계란, 치즈, 고기, 토마토, 파인애플 빵. 눈물 날 것 같다. 향신료 맛 나. 어, 여기 왠지 멋있는데? 어, 멋있다, 여기. 아우, 사람 없어서 너무 좋아요. 아까 그 카페는 제가 뭘 작업을 할 수 있는 카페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아메리카노랑 케이크. 우후. 이거 먹으면서 오늘 작업하고 화이팅! 뭔가 낭만적이다. 비가 그쳤어요. 다행히 그래도. 근데 또 언제 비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어우, 여기 저 노래가 여기서 흘러나오는 게 신기하다. 이, 이 그림이 유명한가 봐. 이 그림이 맞네. 뭔가 여기를 대표하는 그런 그림인가? 날이 흐려가지고 뭐가 막, 막 엄청 막 그렇진 않네. 이게 뭐 photo spot인가 봐. 오, 와우. 밤에 더 예쁠 것 같긴 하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가게 무슨 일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어머.
可以帮我拍一下吗？可以帮我拍一下吗？
I, I'm sorry. I can't.
Can photo to me?
Photo?
啊。
Okay. 아, 갑자기. <laughs> Okay.
Okay, I can. Ah, okay, thank you.
Okay?
You from?
From Korea.
สวัสดีค่ะ Thailand.
Are you Thailand?
Ah, Jackie, can join?
Oh, สวัสดีค่ะ.
Because me alone, I no plan. Can join you?
Huh? I'm going to hotel now.
Oh, you join me, my motor, the seaside, the beach.
Yeah. Ah, I should go to the hotel now. Sorry. Thank you.
Okay, bye bye.
Bye. 아니, 태국분이시네? <laughs> 같이 어디 가자고 하시는데 야, 호텔 가야지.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갈 건데, 아, 문제는 너무 맑아서 예쁜데 너무 더워. 아마 페낭에서 카페 투어 하는 사람 나밖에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재밌지 않을까. 여기란데? 여기 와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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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거야? 어... No, but English. <laughs> I'm Korean. Yeah. 이건 뭐야? 이건 뭐고? Maybe eating noodle, then I will just order it. Yeah? ก๋วยเตี๋ยว가 뭐지? 어, one, one, yeah. 가게를 share하나 봐. 뭐 메뉴를 막 몇 개를 갖다 주더라고. 근데 이게 가게가 다 가게가. 근데 좀 다르게 생기긴 했는데 똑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맛있겠죠? 팟타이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어쨌든 먹어보고. 팟타이가 더 맛있어. 태국 음식을 좋아해서 그런가? 간이 너무 약해. 간이 없어. 국수만 삶은 느낌이야. 뭐지? 나 안 맞나 봐. 왜 맛이 없냐? 첸돌, 첸돌이래요, 이게. 이게 뭐 팥이랑 뭐 콩이 있나 봐. 이게 팥빙수 맛이 난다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안 먹어봤어요. 이거 국수 같은 거 안 먹어봤어요. 이거 뭐 태국에서도 비슷한 거 본 거 같은데 안 먹어봤어요. 먹어보자. 물 많이 넣은 팥빙수 맛인데 이 국수가 국수 맛이 없어. 무슨 맛이냐면 팥빙수 아이스크림을 설탕을 넣어가지고 달게 해가지고 그거를 녹았어, 녹았어. 녹아가지고 그거 먹는 맛. 근데 배가 바로 아픈 맛. 저한텐 그러네요. 아, 약간 배 아파. 아, 나 진짜 저렇게 음식 남기는 거 너무 싫은데. 이거 아닌데. 왜 그러는 거야? 내, 내 입맛 어디로 간 거야?
Papaya? How much is it? Six ringgit. It's good?
Yeah, good. Sweet.
어디지? 여긴가? 왠지 여긴 것 같은 느낌? 어, 맞다 맞다. 어머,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를 해가지고 카운터로 가서 돈을 내면 나오나 보네. 그림을 보고. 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order here. 아, 오케이. This one.
This very good.
Very good. What is this?
Fish and shrimp and barbecue.
Okay, this one. 나 이것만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 가져가요? 아, 다 먹을 수 있을까? 되게 비싼 거만 시켰네. 괜찮아. 그냥 그 홍차 있죠? 아닌데? 보이차인가? 일단은 이거 몰라. 뭐 새우 모시기. 음. 맛있다. 어, 더워. 음. 이거. 이거는, 이것도 새우 뭔데 이건 초록색이네요? 판단 먹은 건가? 음. 아, 이거 노란 거는 새우 맛이 강하고 초록색은 새우랑 뭐 고기 그 맛이네. 근데 얘는 얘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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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얘도 새우 뭐 이런 거 같은데 음. 얘는 통새우. 어?
Very nice. This one too very nice.
Very nice? 이거 egg, egg tart?
Uh, egg tart.
응, thank you. 어머 어머, 대박이다. 겹 봐봐. 와. 어, very nice. Oh my god. 이렇게 먹어서 삼십일 점 이 링깃. 한 만 원 나온 건가? 이제 저는 페낭을 떠날 예정입니다. 그래도 마지막 날 나에게 위로가 되어서 다행이에요. 안 그러면 진짜 <laughs> 다른 나라 갈 뻔했어요. 진짜요. 진짜 비행기 티켓 알아봤어요. 대여하셔야지 뭐 내 집 같다.